오늘 이사야 육십사 장은 그 앞에 있었던 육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종, 선지자의 자기 백성들을 위한 회개의 기도입니다. 그 앞에 육십삼 장 십오 절 보시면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을 진동시키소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간절한 회개의 기도는 따지고 보면 약간 모순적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전체에서 이미 우리가 길게 살펴본 바와 같이 일 장에서 삼십구 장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실패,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지키지 못하며 신앙을 지키지 못한 그 책임을 심판받아 바벨론 포로가 되는 그들의 역사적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이스라엘의 실패로 인한 자멸, 저들의 배신으로 인한 당연한 응보로서 심판을 받아 바벨론에 잡혀갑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에 이르는 뒷부분에서 그 잡혀간 곳에서 이제 아무런 낙도, 어, 어, 희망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은 저들에게 구원을, 회복을 약속하시고 실제로 그 일을 이루십니다. 은혜가 책임을 극복하지요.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이 은혜가 우리에게 만든 것이 무엇인가를 설명합니다. 이러한 일관된 성경에서의 그 신앙의 발전, 신앙 이해와 내용의 진전이 없이 읽으면 오십육 장 이후는 다시 초반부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은혜를 입었으나 또 책임을 지키지 못하여 다시 꾸중을 받는 이스라엘로 보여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오십육 장 이후는 은혜가 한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제대로 가르쳐 줍니다. 은혜가 임하기 전에 책임은 심판을, 심판을 그 초래하는 책임과 자격과 조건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은혜가 임하자 우리가 감당하지 못했던 책임과 자격의 실패를 은혜가 어떻게 극복하고 책임에서의 실패를, 실패에서 우리를 구원해 줬는가를 설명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는 책임을 면제해 주는 것도 무효화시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은혜는 무엇인가? 책임을 다시 요구하는 거죠. 어떻게 요구한다고요? 그 실패했기 때문에 주어진 은혜가 이제 다시 책임을 묻는다면 은혜는 무슨 소용이 있는가? 라는 자리까지, 질문까지 오셔야 되는 것이 오십육 장 이후입니다. 그때의 책임은 우리가 져야 하는, 우리가 이루어야 하는 조건, 두려운 책임이었지만 은혜가 만들어낸 것은 그 책임이 심판을 위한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명예를 위한 기회와 자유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를 알지 못하면 우리의 회개가 다만 잘못했으니 용서해 주십시오를 넘어서서 은혜가 만든 자유, 하나님, 저는 죄를 원치 않고 거룩을 원합니다. 소원합니다. 하나님, 찾아오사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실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원하고 제가 선택합니다. 라는 고백으로서 앞부분에 가졌던 심판을 염두에 둔 잘잘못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과 존재와 내용과 명예에 대한 호소를, 소원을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출애굽기 삼 장에 가셔서 모세의 경우를 보시면 성경이 어떻게 이 부분을 모세를 통하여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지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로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증언이라. 이 대화는 그 내용이 상당히 깊습니다. 오늘 우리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 만난 질문이 여기에 그대로 어, 들어있고 그 답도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 애굽에 보내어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수긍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생애가 그의 기대, 그가 하나님에 대하여 가졌던 기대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바로의 궁에서 자랐고 원래는 죽었어야 하는 히브리 족속으로 기연을 만나 바로의 아들로 왕자로 컸고 나중에 자기의 민족적 정체성을 알고 학대받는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떨쳐 일어났으나 하나님이 편들지 않습니다. 그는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어 그의 생애가 다 끝난 것 같은 소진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팔십 세의 부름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가서 내 백성 구하라. 모세의 반응은 이겁니다. 하나님, 무슨 일을 이렇게 하십니까? 사십 년 전에 제가 하자고 할 땐 왜 가만히 있으셨습니까? 왜 이제 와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게 무슨 말로 들립니까? 내가 모든 가치와 때와 시기와 내용과 승리와 가치를 만든다. 네가 생각하는 네 경험, 네 이해, 네 만족? 그보다 훨씬 큰 것이다. 내 손에 있는 것이다. 지금이 때다. 너는 가라. 못 믿겠습니다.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럼 저한테는 왜 그러셨습니까? 죽어도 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 안 가면 죽여버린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갑니다. 가서 일이 잘 안 되죠. 바로는 말을 안 듣고 이것들이 배불러서 배짱이구나. 또 압제를 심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더 곤고해집니다. 열 가지 재앙을 내려야 됐었죠. 그 열 가지 재앙이나 내려야 됐던 것은 하나님이 단번에 힘을 쓰기에는 모자랐을까요? 그럼 한 번에 모아서 단칼에 죽일 힘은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고 셋째가 있고 일 학년이 있고 이 학년이 있고 삼 학년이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배우고 가장 크게 모세가 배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나씩 하나씩 배우죠. 할 수 없이 끌려갔던 모세는 홍해 앞에 서서는 변합니다. 마지막 장자를 죽이는 재앙으로 인하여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고 그들은 나갑니다. 아, 뒤늦게 후회를 하고 병거를 끌고 다시 잡으러 오죠. 앞에는 홍해, 뒤는 적군입니다. 오도 가도 못하게 됐고 백성들은 원망합니다. 그때 모세가 기특한 소리를 하죠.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우리가 아는 모세가 탄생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팔십 년을 통해서요. 바로를 잡기 위한 재앙이 아니라 모세를 위한 재앙이죠. 그리하여 홍해를 가르고 건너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시내산에 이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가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고 사십 일 동안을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삼십이 장 일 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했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아래에서 겁에 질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듭니다. 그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기가 막힌 우상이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이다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우상화했죠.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능력, 불평을 해소시키는 방법으로 형상화합니다. 하나님 진노하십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진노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도, 목적, 내용과 다른 길로 가셨다는 뜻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으면 됐고 우상을 섬기면 벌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 제대로 모르면 벌을 받는 겁니다. 여기가 어렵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놈들을 죽이고 너로 새 민족을 만들겠다. 그러자 모세가 기이한 발언을 합니다. 그렇게 못합니다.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저한테 하신 것 같이 할 겁니까? 죽어야 마땅한 저를 살려서 바로 밑에 왕자로 키우시더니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소진되고 다 허망하게 만드시는 것 같이 여태껏 하신 일을 다 무효화하실 겁니까? 그렇게 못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며 그들에게 그 자손을 복주겠다고 온천하에 편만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 신통한 소리를 합니다. 그랬더니요, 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죠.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건 또 도대체 뭡니까? 하나님 마음을 돌이키신다고요. 누구 말을 듣고? 모세 말을 듣고. 모세가 위대해서요? 아니요. 모세는 이 경험을 했죠. 이 경험이 무슨 경험일까요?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내는 것, 그것이 모세의 생애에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이 가지신 목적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어디서 알게 될까요? 광야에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없으면 그냥 다만 목숨을 연명하는 것에 불과하다. 인생은 어떤 목적을 가져야 되고 어떤 내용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 그래서 답을 찾지 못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의 능력을 동원하십니다. 왜 동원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만큼 가치 있다는 것입니다. 뭐가 가치가 있죠? 광야 사십 년 생활을 우리가 아는데요. 하나도 가치 있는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지시는 가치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가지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의 기쁘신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뒤에 삼십 절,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게 무슨 기가 막힌 기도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실수합니다. 우리는 창조주가 아닙니다. 우리 모든 실패와 못난 것을 하나님이 덮으시고 극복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럴 바에는 기계를 만드십시오. 물건을 만드십시오. 책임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기회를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려면 저도 빼주십시오. 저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을 채우게 하여 만드셨고, 우리가 이해하고 납득하고 그렇게 되라고 시간을 주신 것 아닙니까?
이 일은 고스란히 예수에게서 완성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으로 돌아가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 아버지와 아들을 아는 것. 영생, 무한대의 존속이 아닙니다. 생명이란, 영생이란 생명이 가지는 힘, 자랑, 충만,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가 영생이라고요? 하나님과 예수를 아는 것. 창조주의 영광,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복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기쁨의 대상으로, 사랑의 대상으로 만드사 이 한계와 피조물의 조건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담으신, 요구하신 영광을 예수로 구체화한 것, 그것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구원을 받는 문제보다 큰 겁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아는 것이죠. 신분을 아는 것이며 지위를 아는 것입니다. 뒤이은 구절은 이렇게 연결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드러내신 아버지의 영광은 그 하나님이 자녀를 찾으러 오시는, 은혜를 베풀러 오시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지극한 사랑과 능력으로 찾아오시는 아버지를 드러낸 것이며, 그 드러내신 예수의 지금의 자리, 피조물의 자리는 하나님이 그 영광을 동원하고 그 능력을 동원하고 그 열심을 동원하여 만든 지위, 존재라고 영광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각이 말입니다. 이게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게 그래서 뭐이 다르냐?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에 가면 이 영광의 지위는 다만 심판을 염두에 둔 책임과 조건의 공포를 벗어나 명예로운 자유로서의 책임으로 우리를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런 자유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께서 하신 일이 뭐죠? 아버지의 창조의 실체, 목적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의 창조의 영광, 에베소서 일 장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며 영광의 찬송이 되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자기 계시, 자기 영광의 표현, 구체적 증거, 그러니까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인간 말입니다. 그 인간의 모습을 예수가 완성하십니다. 무엇으로 완성하시죠? 기쁘신 뜻을 채우는 것, 하나님의 목적을 다 채우는 것. 순종한다는 것은 굴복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려고 한 그것을 모두 담아낸 것, 그것이 예수입니다. 뭐였죠? 고단한 죄인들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위협과 시험과 유혹과 타협과 자폭 속에서 그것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생명과 진리의 영광과 힘을 보이신 것이죠. 이러면 어떻게 할래? 이러면 어떻게 할래? 속을 하나님의 영광과 진실하심으로 모든 실존을 맞닥뜨려 돌파하고 가시는 예수를 보십니까? 기적을 행하기도 하고 오해를 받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우시기도 하고, 우리의 가장 큰 속상한 신앙 현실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싶고 열심히 무릎 꿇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뭘 구하셨는데요? 책임을 지지 않아도 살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울지 않아도 되게 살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큰 일도 할 것이라. 영광된 인생을 걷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안 하시려면 저도 자녀 안 하겠습니다. 이게 모세의 고백이요, 모세의 간청이지요. 그것은 잘잘못의 문제를 놓고 면책을 요구하는, 다만 목숨을 구걸하는 자리와는 전혀 다른 지위에서의 발언인 것입니다. 이 일은 뜻밖의 놀랍게도 그래서 바울에게서도 터져나옵니다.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내 마음에 깊은 근심과 걱정이 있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내 혈육을 위하여 하는 고민이라. 내 민족, 내 형제들을 구원하게 하기 필요하다면, 구원하는 일에 필요하다면 내가 저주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좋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일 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의 백성들, 그의 자녀들이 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창조의 목적이 포기될 거면 모세는 나도 필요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뜻밖에도 하나님은 바울을 유대인에게 보내지 않습니다. 이방에게 보냅니다. 여기 어려움이 있죠. 속은 형제들을 위하여 상한데 보냄은 딴 데 보냄을 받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가지신 비전, 거룩한 소원에 안 보내고 여러분은 묶어놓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거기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낸 자리입니다. 거기서 모세가 했던 기도, 바울이 했던 기도, 아니 주께서 하신 약속을 상기하십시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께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가지신 모든 뜻을 구체적으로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처한 정황, 현실, 조건이 어떠냐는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만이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라는 건 뭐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근거로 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고 애걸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통치의 동역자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원컨대 주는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십시오. 산을 진동시키십시오.
내가 주 앞에 구하나이다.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죠. 통쾌하고 시원하라고 한 기도 아닙니다. 하나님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지위와 현실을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성육신의 길을 걷는 기쁨과 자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세도 잊었고 이사야도 잊었고 하박국도 잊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 하나님이 침묵하신 때도 없고 외면하신 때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저들은 기꺼이 자기들의 생애를, 목숨을, 위험을 갖다 걸 수 있게 됐습니다. 위대한 자리지요. 우리 모두에게 요구하는 자리입니다. 몇몇 영웅들에게 떠넘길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되는 신앙, 내 책임, 내 명예, 내 인생의 기회입니다. 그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